여러분 안녕하세요. 사금수집가 Gold-Collector입니다. 그동안 모아두었던 여러 폐건전지와 함께 분리수거를 위해 스마트폰 배터리에서 금을 추출하고 분리배출하였습니다. 분리작업으로는 충전 어댑터와 배터리 두 부분으로 나눠집니다. 우선 어댑터에 금이 포함된 부분은 배터리와 접지되는 접지면과 그리고 피씨비 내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어댑터의 접지면의 경우 배터리와 접지되는 부분과 충전용 유에스비 케이블이 연결되는 코드 부분이 있으며 내부 피씨비 기판에 아이씨칩 등에 포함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배터리 부분도 마찬가지로 접지면과 접지면을 포함한 작은 피씨비에 금이 코팅되어 있거나 또는 어댑터와 마찬가지로 아이씨칩 내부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보통 기판에는 구리와 금 코팅 부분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금과 구리는 보시는 것처럼 색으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스마트폰에 휘어져야 하는 부분이 있는 경우 에프피씨비를 사용하게 되는데 해당 부분의 성분은 구리입니다. 에프피씨비는 상하 피엘 필름으로 코팅이 되어 있는데요. 코팅을 하는 이유는 금은 공기 중에 산화가 되지 않지만 구리는 공기 중에 산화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코팅을 하였다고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스마트폰 배터리에 금이 포함되어 있는 부분을 마치고 다음엔 씨피유나 아이씨칩 영상으로 여러 칩들의 표면을 연마하여 내부 단면의 구조를 관찰해 보려 합니다. 전자제품의 경우 여러 부분에 금이 포함되어 있으며 앞으로는 단계적으로 여러 부품들을 분해해 가며 금이 포함된 부분들을 설명드리려 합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행복한 한 주 되세요.